네, 안녕하세요. 주니TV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ESV 모델입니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ESV 모델은 기존 모델의 롱바디 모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인 디자인 컨셉이나 그 캐딜락의 웅장함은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ESV 모델에는 V8기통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이 적용이 됩니다. 배기량은 6162cc고요. 최고 출력은 426마력, 토크는 62.2로 알고 있습니다. 미션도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을 받았는데요. 참고로 10단 미션이 적용이 되고 풀타입 사륜구동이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그릴도 대단히 크게 자리 잡고 있고요. 캐딜락의 엠블럼도 역시 큼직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직선 위주의 디자인이기 때문에 상당히 남성적인 이미지, 강인한 이미지가 잘 느껴지고 있고요. 헤드램프가 기존 차량과 달리 수직의 디자인을 띠고 있습니다. 물론 LED 타입의 헤드램프 기능적인 부분 꼼꼼하게 갖추고 있고요. DRL 같은 경우도 역시 수직을 잘 보여주고 있어서 어떤 직선 위주의 각진 날카로운 이미지를 전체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장은 5697mm고요. 휠베이스는 3302mm로 3m 30을 넘습니다. 전고도 1880으로 거의 미니버스 같은 덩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는 22인치가 적용이 되는데요. 타이어 사이즈는 285, 45, 22입니다. 롱바디 모델이라서 후측면에서 봤을 때에도 상당히 길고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안정감을 떠나서 좀 웅장하다라는 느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후면부에 왔을 때 사다리꼴보다는 그냥 직사각형을 옆으로 뉘어놓은 듯한 깍두기 모양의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상당한 안정감과 좀 위압감이 들 정도의 압도적인 그런 익스테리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가 굉장히 독특한데요. 이렇게 수직으로 쭉 내려오면서 길게 그리고 얇게 아주 자리 잡고 있는데, 이런 디자인 컨셉은 기존 차량들과 확실히 차별화를 하는데 유효하지 않나 싶습니다. 테일게이트 역시 전동으로 작동이 되고요. 이게 차가 크니까요. 테일게이트도 한참 열리네요. 안쪽 공간을 보시면 상당히 넓습니다. 바디가 길다 보니까 실내에서 확보하고 있는 공간이 좀 남다르다고 생각이 되고요. 바닥 공간은 이렇게 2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렇게 접고 여기 쇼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그냥 가볍게 들어 올려집니다, 자동으로. 그래서 이 안쪽에다가 바닥도 지금 굉장히 길고 높이가 조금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짐들을 효율적으로 보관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무튼 수납에 있어서도 굉장히 효율적이고 공간을 좀 미국차답지 않게 잘 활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앞쪽의 시트는 여기에서 버튼으로 자동으로 조절이 되게끔 돼 있어서 여성분들이 시트를 접고 뭔가 뒤에서 큰 짐을 싣거나 내리거나 하실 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반대쪽에 운전석 쪽에는 공구들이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자동으로 3열 시트를 접으실 수가 있고요. 한번 해보면 요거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 이렇게 접어집니다. 3열 시트를 접고 나서 실내 공간을 보시게 되면 이게 일반 SUV에서는 볼 수 없는 대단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길이도 상당하고 높이도 있기 때문에 안쪽 공간 활용도에 있어서는 진짜 웬만한 냉장고도 뉘어서 수납이 가능할 정도로 대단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공간을 쓰고 난 다음에는 다시 한번 이 버튼을 눌러서 시트를 전동으로 이렇게 일으켜 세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 나머지 하나도 세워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테일게이트는 물론 전동으로 닫을 수가 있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을 해주고 있네요. 캐딜락 차량들의 주유구가 대부분 이런 식인데요. 지금 보시면 capless 주유구라고 해서 주유구에 캡이 없이 그냥 바로 이렇게 여기서 주유를 하시면 됩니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ESV의 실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키는 기존의 캐딜락 또는 쉐보레 모델들과 대동소이한 모습입니다. 거의 쉐어하고 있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요. 한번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outside door 핸들에도 살짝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옵니다. 여기에는 물론 스마트 키를 대신하는 버튼이 여기에도 있고, 지금 보시면 뒤쪽에도 버튼이 있습니다. 쉐보레 차량들이, 미국의 GM 계열 차량들이 이렇게 구성을 해주고 있어서 이 부분은 굉장히 실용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문을 열면 지금처럼 사이드 스텝이 이렇게 전동으로 내려옵니다. 차가 워낙에 높고 크기 때문에 이 사이드 스텝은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차량을 오래 유지했을 때는 고장이나 잡소리의 위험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잡소리보다는 이 전동 기어 장치에서 고장이 생길 것 같은 느낌도 드네요. 도어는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칭찬을 해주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 재질 부분입니다. 인조 가죽이 아닌 진짜 가죽이고요. 가죽하고 알칸타라, 그 다음에 우드 그레인을 적절하게 혼합을 하고 있는데요. 이 디자인이나 소재의 선택이 대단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캐딜락 차량들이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고요. 전동 시트는 메모리가 2개까지 가능하고 all auto로 작동되는 윈도우 컨트롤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도어 맵 포켓이 아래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물론 각도가 좋아서 사용하기 크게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운전석에서 탔을 때 차량이 워낙 크다 보니까 저 아래쪽으로 이렇게 손이 가져가야 되는 그런 약간의 수고스러움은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보스고요. 그리고 맵 포켓이 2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위쪽에도 약간의 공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여기다 지갑을 놓고 밑에는 음료를 보관하고 이쪽에는 스마트키 같은 것들 넣으시면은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트도 굉장히 편안한 편이고요. 지금 전동 시트에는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Side bolster의 조임도 조절할 수 있고, 물론 전동 lumbar support 들어가 있고, 등 상단 부분에도 이 각도를 좀 지지하는 것들을 조정할 수 있어서 대단히 편안한 시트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가죽도 상당히 질감이 좋고 쿠션도 적당한 텐션이 있어서 마냥 몰캉몰캉하거나 부드러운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헤드레스트도 형상이 굉장히 크고 독특하게 구성이 돼 있지요. 페달은 일반형이 적용이 됩니다. footrest가 조금 독특한데요. 각도가 이렇게 서 있지 않고 그냥 바닥에 누워있는 형태라서 조금 이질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금방 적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쪽에 있고, 또 실내의 내장을 또 하나 지적을 드리고 싶으면, 지적이 아니죠, 포인트로 짚어드리면 알칸타라입니다. 이쪽이. 그래서 그냥 플라스틱으로 딱 덧대 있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고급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본닛은 이쪽에서 잡아당기는 형태, 여기서 잡아당기면 되고요. 위쪽에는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사륜구동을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들, 사륜 하이, 사륜 로우, 이륜 고정, 이런 것들 그다음에 오토로 지정을 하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명 장치는 스위치는 같게 생겼는데 자세히 보시면 안에 내용이 조금 다르죠. 그렇게 해서 조명 스위치는 여기서 로터리 타입이고요. 클러스터의 밝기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동 tilting and telescopic이 적용이 되고 있고, column shift 타입의 기어 변속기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기능들, 방향지시등이라든가 windshield의 와이퍼를 작동을 한다든가 뒤쪽까지 워셔액도 뿌려줘야 되고, 그 다음에 상향지시등을 이쪽에서 컨트롤 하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컨트롤이 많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익숙해지시는데 약간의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예전에 미국 픽업 트럭들을 보시면 이쪽에 비상등 스위치가 여기 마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특이해서 제가 한번 짚어드리고요. 전체적인 느낌 한번 살펴보시고 안쪽에 타서 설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은 버튼 타입으로 진행이 되고요. 역시 자연흡기 8기통 엔진을 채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idling 시에도 상당히 부드럽고 조용한 편입니다. 클러스터는 전통적인 캐딜락의 방식, 전통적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최근에 캐딜락에서 사용하고 있는 full 디지털 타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Push the blue OnStar button to activate your trial service and discontinue this announcement.
굉장히 시인성이 좋고 메뉴 구성이 비교적 잘 되어 있는 편이죠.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하고 핸들의 열선 스위치 달려있고, 오른쪽에는 인포테인먼트의 메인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은 적당한 크기, 그 다음에 가죽 질감도 좋고 여성 운전자분들이 운전을 하시더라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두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런 쪽에는 타공 가죽 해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기능상에 큰 불편함은 없었고요. 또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은 에어백 부분이 아주 질감이 좋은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칭찬을 해주고 싶네요. 인포테인먼트 패널은 적절한 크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위쪽에 가죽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 이어가고 있고요.
조금 아쉬운 점은 하이 글로시가 너무 전방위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능을 조금 설명을 드려보면 화면을 기준으로 좌측에는 주행에 관련된 것들하고 페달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마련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글로브 박스 여는 거, 그 다음에 차선 이탈, 주차 센서에 관련된 옵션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옵션은 가운데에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홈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나오고 정전 터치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해당 차량은 직수입 차량이라서 안에 메뉴들이 한글화가 안 돼 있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반사가 돼서 조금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볼륨 조절 가능하고 시트 열선은 등하고 안장, 등만 이렇게 따뜻하게 할 수도 있고요. 조절은 3단계로 됩니다. 이렇게 가능하고 통풍 시트는 여기서 3단계로 조절이 되는데 조금 아쉬운 점은 열선도 주황색으로 불이 들어오고 통풍도 주황색으로 불이 들어와서 조금 혼동스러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공조장치는 여기에서 컨트롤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햅틱 타입으로 이 컨트롤 할 때 느낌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득득득득 하고 화면에 전달이 될려나요? 요런 느낌으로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서는 공간이 숨어있는 히든 공간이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USB 포트가 마련되어 있고 꽤 깊기 때문에 지갑 같은 것들 여기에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고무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소지품이 그렇게 움직이거나 하지 않을 것 같고요. 이건 굉장히 괜찮은 공간입니다. 역시 전동으로. 이거는 조금 약간 오버스러운, 호사스러운 옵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CD 타입의 컨텐츠를 활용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드 버튼이 여기에, 드라이브 모드가 여기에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모드를 한번 살펴보시면 드라이브 모드는 총 3가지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투어, 스포츠, 스노우 아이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모드 버튼은 좀 전에 설명드렸던 인포테인먼트 우측에 모드를 누르시면은 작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아이스박스의 기능을 on off 할 수 있는 것과 요거는 캡이 딱 마련되어 있는데 12V power outlet, 그 다음에 USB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커버링이 이렇게 깔끔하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컵홀더도 역시 커버링이 가능하고 두 개, 아이스 기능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커버링을 하고 나면 상당히 깔끔하죠. 그리고 armrest가 진짜 넙덕하니 굉장히 큰데요. 요 가운데에는 스마트폰을 무선으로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 제가 S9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큰 스마트폰도 비교적 잘 들어가서 공간도 넉넉하고 충전되는 속도도 그렇게 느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큰 게 또 열려요. 이 안에는 진짜 노트북 같은 거 넣어도 될 것 같지만 여기 보시면 눈꽃 모양이 있죠. 이거를 딱 열면 아이스박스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음료수를 넣어보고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의외로 시원하게 잘 보관을 해줘서 굉장히 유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USB 2개 역시 마련되어 있고, 여기에도 12V 파워 아울렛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나 활용도 면에서 좋은 점수를 주고 싶고요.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시고요. 조수석 글러브 박스가 좀 독특하게 열리는데요. 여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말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글러브 박스의 스위치는 이쪽에, 요 위에서 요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동으로 작동이 됩니다. 조금 호화로운 옵션이기는 한데 차가 고급 차량이니까 이 정도는 충분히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벨벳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깔끔합니다. 다른 공간에 비해서 조수석 수납 공간을 조금 더 넓혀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뒷좌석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맵 포켓이 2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스피커 상단으로도 여기에도 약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안쪽에 고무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흔들림 없이 잘 보관하실 수가 있고, 아무튼 수납 공간 꼼꼼하게 잘 갖추고 있습니다. 인사이드 도어 핸들 쪽에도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수납 공간하고 컵홀더를 마련을 해주고 있어서 장거리 여행에 굉장히 편하실 것 같고요. 역시 전동으로 작동되는 사이드 스텝 덕분에 승하차는 아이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실내 공간은 역시 한 덩치 하는 차량만큼 대단히 넓고 안락한 공간을 갖추고 있고, 이 캡틴 시트라고 하던가요? 가운데가 뚫려 있고 양쪽에 하나씩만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시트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각도 괜찮고 쿠션도 좋고 의외로 좀 안락하고 편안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를 접을 때 지금 3열까지 보시는 것처럼 시트가 있기 때문에 3열에 타실 때에는 요 레버를 당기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접혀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은 요 끈을 쭉 잡아당기면서 들면은 시트가 이렇게 열립니다. 열리고 나면 이 공간으로 들어가서 3열에 앉으시면 되고요. 3열에 막상 제가 들어가서 앉아보면 의자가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 legroom이 조금 불편한데 시트를 전반적으로 좀 뒤로 세팅을 해주셨어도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앞에 시트가 접혀 있을 때 내릴 때에는 여기에서 지금 약간 어두운데요. 버튼만 하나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앞으로 이렇게 탁 시트가 폴딩이 되는 그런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뒤쪽에서 봤을 때 공간이 대단히 넓은데요. 이 정도면은 3열에 앉아서 장거리 이동할 때도 크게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2열에도 요 모니터가 마련이 돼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헤드레스트 뒤쪽 2열에서 보시는 모니터가 될 것 같습니다. 요 모니터를 보셔도 되고 이쪽에서 모니터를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3열까지도 모니터를 갖추고 있어서 지금 보시면 제가 3열에 앉아 있는데요. 모니터가 하나, 둘, 셋, 넷. 가운데 메인까지 하면은 5개의 모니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엔터테인먼트가 발달이 돼 있다고 하면 정말 장거리 여행에 아이들이 조용하게 이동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3열에도 이렇게 컵 홀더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역시 12V 파워 아울렛 깔끔하게 커버링이 되어 있어서 대단히 실용적인 공간으로 잘 구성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3열 공간 이렇게 보셔도 그냥 보시기에도 그렇게 부족함 없는 공간인 거는 아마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2열을 한번 앉아보면은요, 승하차할 때도 굉장히 편하고 다리가 직각으로 이렇게 딱 앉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합니다. 이 차에 앉았다는 느낌보다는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 legroom도 여유가 있습니다. 공조장치는 이쪽에서 리어 쪽만 열선까지 컨트롤을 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역시 캐딜락의 엠블럼 모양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walk-in 스위치도 갖추고 있고, 이쪽에 약간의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고, USB하고 HDMI 단자까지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220V 파워 아울렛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12V 아울렛이 또 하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파워 아울렛도 굉장히 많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까지 지금 5개를 갖추고 있습니다. 정말 고급 SUV가 어떤 거라는 거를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모습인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은 이 재질, 상단에 천연가죽, 알칸타라를 쭉 덮어주고 우드 그레인하고 플라스틱도 재질 전반적으로 좋은 편이라서 대단히 고급스러운 느낌, 약간 위압감이 느껴지는 어떤 고급스러움을 잘 표현해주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도심에서 먼저 주행을 좀 해보고 있는데요. 공인 연비가 6.8km, 6.5에서 6.8 그 사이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제가 시승하고 있는 모델이 지금 롱바디 타입이기 때문에 공인 연비가 6.5에 가까운 연비로 알고 있는데, 제가 100% 시내 주행, 그것도 출퇴근 시간대에 한번 차량을 운행을 해보니까 약 4.5에서 5.5 사이, 5km 정도 평균 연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비가 이게 가솔린 고배기량 차량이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안 좋은 거는 다 받아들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차량 크기나 powertrain 그리고 사륜구동인 점을 감안을 해보면 글쎄요, 저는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무리 이 차를 구매를 하시는 분들의 여유가 좀 있으시더라도 연비는 조금 신경 쓰이실 것 같아서 일단 시내에서의 연비 언급을 드렸고요. 에스컬레이드는 외관에서도 상당히 덩치가 큽니다. 5m가 넘는 차체에 21인치, 22인치의 휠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고, 더더군다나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이 롱바디 모델인데요. 그래서 실내에서 느끼는 어떤 그 중압감이라고 표현을 할까요? 하여튼 굉장히 차가 크고 좀 뭐라 그럴까, 이게 SUV라기보다는 트럭이나 버스를 타고 있는 듯한 그런 승차감을 운전자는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절대 근데 불편하거나 막 부담스러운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뭔가 자신감이 넘치고 편안하고 좀 터프해지는 약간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면에 앞에 보이실 것 같긴 한데요. 혼다의 파일럿이라고 하는 저 차도 상당히 큰 SUV인데 저 차가 굉장히 작은 컴팩트 SUV로 보일 정도로 지금 에스컬레이드의 덩치는 상당히 큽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운전할 때의 어떤 거동이라든가 핸들링, 그리고 전체적인 시야나 이 컨트롤들이 상당히 편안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캐딜락의 라인업이 대부분 그렇지만 미국차 치고는 조금은 단단한 느낌의 승차감 잘 구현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시승 차량은 전륜에는 WC1이고 후륜이 multi-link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WC1과 multi-link의 조합으로 SUV에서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승차감을 아주 적정 수준을 잘 찾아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차량이라고 해서 한없이 부드럽고 출렁거리고 조금은 불안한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걸로 제가 예상을 했는데 의외로 승차감은 좀 탄탄하게 잘 받쳐주는 편이고요. 덩치는 2톤이 훨씬 넘는 무게에도 불구하고 자연흡기 6.2리터 엔진 덕분에 400마력도 넘고 토크도 70을 넘게 되죠. 그런 어떤 든든한 powertrain을 갖추고 있어서 시내 주행에서도 그렇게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소음하고 진동을 살펴보면은요, 먼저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뜩이나 가솔린 엔진이라서 조용한데요. 더더군다나 더 조용한 실내를 경험하실 수가 있고요. 바닥 소음은 이거 조금 조심스러운 표현이긴 한데 거의 완벽할 정도로 아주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물론 차량 덩치가 크고 무게가 있기 때문에 뭔가 많이 보완이 됐겠죠. 그래서 조용한 것도 있지만 실내에서 느끼는 어떤 안락한 승차감은 여느 고급 세단이 부럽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조용하고 편안한 느낌을 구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측면에서도 이 각진 디자인 때문에 풍절음이 제법 좀 들려올 것 같기도 하지만 역시 이 꼼꼼하게 패킹이 잘 돼 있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이 전방위로 잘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용한 실내를 경험하실 수가 있고요. 10단 기어는 가뜩이나 여유가 있는, 원래 힘이 좋아서 여유가 있는 엔진에 부하를 조금 더 낮춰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실제 100km를 운행을 하더라도 RPM이 1500을 넘지 않습니다. 거의 2000 가까이 RPM이 올라가는 예를 많이 보지 않게 되는데요. 이런 점 때문에 고속도로에서 고속주행을 하거나 정속주행을 했을 때에는 그래도 연비가 한 8km에서 9km까지 올라가는 그런 좀 의아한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승차감은 오히려 출렁이고 부드럽다라는 느낌보다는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튀는 듯한 느낌. 아마 제 생각에는 휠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타이어의 sidewall이 상대적으로 얇죠. 얇다 보니까 충격을 좀 덜 흡수해줘서 이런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3m 30을 넘는 휠베이스 덕분에 확실히 고속도로에서 직진주행성이 아주 안정감이 높다라고 느껴집니다. 국내에서도 곧 full size SUV가 출시가 되는 걸로, 현대나 기아자동차에서 출시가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런 정도의 안정감을 좀 구현을 해줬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핸들링은 캐딜락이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대표적인 부분인데요. 유격도 그렇게 크지 않고 의외로 차가 굉장히 크고 무겁고 둔할 것 같지만 핸들링이 조금 날카로운 느낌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차라고 하면 좀 둔하고 핸들링도 막 답답하고 겉돌고 이런 그 과거의 안 좋은 부분들을 캐딜락이라고 하는 브랜드를 통해서 유럽 시장을 적극적으로 분석을 하고 또 거기에 대응을 하면서 에스컬레이드까지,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정통적인 그 미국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차종인데요. 이 차종에까지 조금 변화가 접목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만족스러운 핸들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자연흡기 엔진의 그 부드럽고 여유 있는 엔진 회전이 시종일관 고속도로에서는 정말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괜찮은, 고급스럽고 편안하고 여유 있고 부드러운 이런 승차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성능은 밀린다기보다는 차가 워낙 무겁습니다. 지금 2.7톤? 거의 3톤에 가까울 정도로 공차 중량이 그 정도에 육박하다 보니까 짐을 조금 싣고 내 식구가 4인 가족이라든가 5인 가족이 타고 이동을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풀 브레이킹을 했을 때 약간 밀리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의 장점은 약간 밀리는 느낌은 아무래도 일반 세단에 익숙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상대적으로 그렇게 느끼는 것 같고, 반복해서 풀 브레이킹을 했을 때에도 쉽게 자세가 틀어지거나 또는 피로도를 느껴서 브레이크가 밀리는, 처음에 했을 때랑 한 5, 6번 정도 했을 때랑 차이가 나는 그런 모습은 보여주고 있지 않아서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브레이크가 든든하다라는 느낌 받을 수가 있었고요.
고속도로에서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 느낌은 한번 여러분들도 경험을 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가솔린 고배기량 자연흡기 엔진, 그리고 굉장히 덩치가 큰 full size SUV에서만 느낄 수 있는 어떤 여유 있는 감성이라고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괜찮네요. 보통 이 정도 사이즈의 차량이라면 2열까지는 괜찮은데 3열에 앉았을 때 공명음도 조금 있고 승차감이 좀 뭐라 그럴까요? 굉장히 튀고 불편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국내의 미니밴 카니발이 그런 경우가 왕왕 있는데요. 지금 에스컬레이드에서는 그런 느낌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운전 안 하고 3열에도 한번 앉아봤는데요. 고속도로 주행을 할 때 물론 1열이나 2열만큼 시트가 편안하진 않습니다만 적어도 시트에서의 차이지 차량 본래에서 전달되는 그 승차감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저는 그렇게 느낌이 왔고요. 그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의외로 3열 승차감이 아주 안 좋은 차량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리고 시내 주행 때도 제가 조금 답답하긴 했습니다만 아웃사이드 미러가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큰 거는 좋은데 이 길게 좀 광각 처리를 해줘서 차 폭이 워낙 크다 보니까 미러를 상하로 길게 하기보다는 좌우로 조금 더 길게 폭을 길게 해주거나 광각 미러를 적용해서 이 사각지대를 좀 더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시내 주행을 할 때도 제가 조금 움찔움찔 했고요. 지금 고속도로 주행을 할 때도 차선을 변경할 때 숄더 체크를 꼭 한번 해줘야 되는, 그런 차라는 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차체가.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확실히 full size SUV라서 고속도로 주행이 많으신 분들한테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것도 고속도로에서 장거리를 많이 이동하신다면은 운전을 하셔도 그렇고 2열에 앉았을 때도 상당히 편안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내 주행이 거의 8, 90% 이상이시라고 한다면 글쎄요, 필요에 따라서는 차량을 구입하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이렇게 편안하고 크고 좋은 이동수단을 조금 썩히는 거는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에서 정말 발군의 기량을 발휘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심 주행만 주로 하신다고 하면 차량의 구입은 다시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것도 조심스럽게 추천을 드려봅니다. Kickdown을 했을 때의 반응, 이 고배기량 자연흡기 엔진의 이 반응은 터보 엔진이랑은 또 다른 맛입니다. 그리고 10단 기어가 매칭이 되다 보니까 상당히 부드럽고 그 단마다 올라가는 느낌이 글쎄요, 좀 둔하신 분들은 거의 느끼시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매끄럽고 편안하게 기어 변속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연비는 차량의 성격을 감안하면 어느 정도 수긍이 가긴 하지만 그래도 부담스러운 연비라는 거는 분명한 사실인 것 같고요. 아웃사이드 미러 아까 단점으로 살짝 지적을 해드렸고, 노면이 많이 좋지 않을 때 부드러우면서 튀는 느낌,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를 시승을 해보시면 제가 왜 부드러운데 튀는 느낌이 든다라고 하는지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휠타이어 선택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22인치보다는 21인치나 20인치 정도의 휠타이어를 적용을 해주면 그 부분은 아마 상쇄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그러한 몇 가지 아쉬운 점들을 제외한다라고 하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full size SUV가 아닌가 싶고요. 시트 형상 자체가 상당히 편안한 편이고요. 장거리 주행에 적합합니다. 더더군다나 지금 제가 시승하고 있는 차량에는 전동 마사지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이걸 지금 전달을 좀 해드려야 되는데 정말 편안합니다. 특히 시트백이 아주 잘 받쳐주고 거기에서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주니까 운전의 피로도, 특히 등 쪽의 피로도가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편하네요. 네, 지금까지 주니TV에서 전해드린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ESV 시승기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